넘어갈게요.
예이.
자, 234번 끝났고 236번. 자, 해보자. 자, 236번. 자, 얘 실근 적어도 몇 개? 역시 마찬가지로 형광펜. 형광펜. 자, 형광펜. 형광펜 예쁘게. 뭐 해야 돼? 뭐 써야 돼? 예쁘게 써.
사이값 정리.
왜 사이값 정리 쓰냐면 이 논리야. 원함수의 근이 적어도 하나 존재함을 보일 때 쓰는 거야. 그러니까 나는 저 문장을 보고 사이값의 정리를 쓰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, 그럼 쓰면 돼. 맞지? 쓴다. 어때? 얘랑 얘가 부호가 다르네? 그러면은 1이랑 2 사이에서 한 개 가지지? 또 얘랑 얘 부호가 다르네? 그러면 3이랑 4에서 어떻게 돼? 한 개를 가지지?
한 개.
뭐야 이거? 형광펜. 뭐야 이거? 뭐야? 효주야! 뭐야 저거? 솔직히 모를 수가 없다. 이렇게 되면 혜진인데. <laughs> 혜진아! 뭐야?
Y축 대칭.
오, 그 세 글자로
기함수.
못 찍었어. <laughs> 좀 잘 찍지 그랬어. 우함수지? 우함수야. Y축 대칭이야. 야, 이제 좀 외우자 저거 좀. fx랑 f-x랑 다른 거 좀 외우자. 무슨 함수라고?
우함수요.
우함수 y축 대칭이야. 그럼 봐봐. 실제로 봐봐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y축 대칭이야. 근데 여기에 1이 있고 여기 2가 있고 여기 3이 있고 여기 4가 있는데 1과 2 사이에 적어도 한 개의 근을 갖는다는 걸 내가 알아. 그리고 3과 4 사이에서도 한 개 갖는다는 걸 알아. 적어도 맞지? 그러니까 대충 함수 그려보면 이런 느낌? 이렇게 대충 그려다 치자. 근데 얘가 y축 대칭이라며. Y축 대칭이라며 이렇게. 맞아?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그 y축 대칭이면 얘 대칭하는 거 아니야? 대칭하면 어떻게 그려줘 그럼 또? 뭐 이렇게 그려줄 거 아니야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맞아? 그리고 그 사이는 모르잖아. 있는지 없는지. 이렇게 그려줄 거 아니야. 이렇게 그러면. 괜찮아? 이렇게 그려줄 거 아니야. 나머지는 몰라. 맞지? 이렇게 뭐 그려주거나 이렇게 그려주거나. 몰라 몰라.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가져? 이렇게 해서 4개가 있는 거야.
되겠어? 왜 현재 왜? 왜?
놓친 것 같아요.
안 알려줘. 아 왜? 여기서 그림 갖는 거 밝혔잖아, 사이값 정의 이거.
예이.
근데 우함수래. Y축 대칭이래.
응.
Y축 대칭이니까 이거 다 없애면은 적어도 이렇게 생긴 거 확실하다, 맞지? 적어도 이렇게 생긴 거 확실하잖아. 다른 거 몰라도, 맞지? 그러니까 적어도 몇 개 가져?
네 개.
4개는 무조건 가는 거야.
어.
그래서 4개 알겠지?
그렇군요.
자, 3개짜리 아이디어였습니다. 재밌는 문제였고요.
쉬고 갈까요?
자, 다음 238번 갑시다.
안 먹히네.
자, 아직 5분 남았어. 얘들아 힘내. 자, 어디 형광펜?